기미, 주근깨, 검버섯, 그리고 얼룩덜룩한 부분, 거뭇거뭇한 부분을 집중적으로, 집중적으로 그 부분에만 쏙 빼낼 수 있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소제인입니다. 여러분 요즘 무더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하고 계시죠? 그리고 피부관리도 잘하시길 바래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베이킹소다 팩을 가지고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이 많으신데요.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팩을 하고 얼마나 해야 효과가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걸 보면 빨리 효과 보고 싶은, 지루하셔서 이제 빨리 끝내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 있으신 거잖아요. 그래서 저도 엄청 공감해요. 왜냐면 저도 성격이 급해서 한 번에 <laughs> 아니면 세 번에 끝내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요. 율무가루와 생율무가루, 베이킹소다, 이걸 같이 섞어서 할 수 있는 초간단, 그치만 초강력한 부분적인, 집중적으로 그 부분에만 쏙 빼낼 수 있는, 그 부분만 하얗게 만들 수 있는 부분 집중팩에 필요한 건 이 생율무가루예요. 생율무가루에는 기미, 주근깨, 검버섯을 집중적으로 뽑아주는 그런 결정적인 성분이 코익 셀룰라이드라는 그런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속에 있는 것까지 쫙 뽑아내주는 초강력한 역할을 하는데요. 심지어는 사마귀나 편평 사마귀까지 끝까지 뽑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. 저도 이렇게 많이 지금 없어졌거든요. 그리고 이 팩을 제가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거뭇거뭇한 부분도 뽑혀져 나갔어요. 여러분들이 댓글로 계속 관리했는데 뭐 더 없앨 거 뭐가 있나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피부과에서 시술로 뽑아내더라도 다시 난답니다. 그래서 꾸준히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. 왜냐하면 환경에 의해서, 자외선에 의해서, 그리고 호르몬에 의해서, 그리고 체질에 의해서, 그리고 노화에 의해서 계속 거뭇거뭇하고 또 얼룩덜룩한 부분이 계속 생기고, 또 기미 주근깨 검버섯도 계속 생긴답니다. 심지어는 점도 계속 생기잖아요. 저도 셀프드로 여기요. 네, 점 뽑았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점도 또 뽑았어요. 베이킹소다를 사용했지만 점까지는 뽑기 힘들어요. 그치만 피부 거뭇거뭇하고 얼룩덜룩한 그런 부분은 쫙 뽑아주는 역할이 있다는 거. 그래서 오늘은 이 테이프, 약국에 가시면 이렇게 반창고라고도 하는데요. 이거는 마이크로포 의료용 테이프예요. 그리고 반창고라고 하죠. 이걸로 집중적으로 나에게 이렇게 있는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빼주는, 네, 먼저 생율무가루 한 숟가락 듬뿍 떠서 빈 용기에 넣고요. 생수 아니면은 요거트. 저는 개인적으로 플레인 요거트를 좀 강력 추천드려요. 생수나 우유 아니면은 요거트 되는데요. 내가 사용하고 있는 스킨 토너로 사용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밀도가 있는 플레인 요거트, 이거를 이렇게 한 숟가락 떠서 여기에 잘 섞어 줄게요. 한 숟가락 정도 더 떠서 조금 여유를 주고 이렇게 떠서, 잘 보이시죠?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어요. 잘 섞어졌으면 여기에 베이킹소다는 식소다, 베이킹 식소다, 먹는 요리용 베이킹소다 사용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작은 스푼에 한 스푼 정도만 딱 넣어주는 거예요. 또 다시 잘 섞어져요. 이렇게. 이건 부분 집중팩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만드시지 마시고요. 생율무가루 한 스푼 정도만 하시면 된답니다. 거품까지는 아니지만 율무가루를 넣으면 거품이 그렇게 많이 안 나더라고요. 약간 조금 보글보글하게 올라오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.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답니다. 준비해 놓고요. 그리고 이 테이프를 붙이기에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붙여놔요. <laughs> 세안을 한 다음에 제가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. 저도 이거 집중적으로 이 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초강력하게 뽑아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붉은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최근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게 뽑혀져 나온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좋은 현상이니까 저는 <laughs> 이런 걸 은근히 즐긴답니다. 이렇게 뽑혀져 나와 있는 부분도 있지만 또 지워진 부분도 꽤 있어요. 이런데 거뭇거뭇한 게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집중적으로, 그러면 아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이렇게 부분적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아까 잘라 놓은 이 테이프, 반창고, 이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밴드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먼저 붙이고요.
여러분들 이것저것 팩 그리고 오랫동안 하시기가 지겨울 수도 있잖아요. 이럴 때 조금 더 변화를 줘서 성분도 조금 바꾸고 재료도 조금 바꿔서 하신다면 좀 지루함도 덜하고 좀 더 꾸준히 하실 수 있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생율무가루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구매하셨으니까 꼭 효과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베이킹소다와 생율무가루를 섞은 집중팩을 소개드렸답니다. 네, 만든 팩을 바르고 여기에 테이프를 다 붙였는데요. 유지가 잘 되고 또 가루가 떨어질 우려가 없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붙일 수가 있어요. 이 팩은 반드시 생율무가루와 그리고 베이킹소다가 피부에 잘 맞으신 분들이 하시고요. 이건 초집중적으로 부분적으로 하는 팩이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베이킹소다 식초팩, 네, 잠자는 동안 붙이고 있는 팩 소개드렸는데요. 그 영상 보시고 참고로 하시면 더욱 좋겠고요. 이 팩도 잠자는 동안 붙이셔도 되는데 제가 해보니까 잠자는 동안 제가 이렇게 테이프가 눌려서 오히려 주름이 생길 수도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 잠자기 전에 저녁 때 하시고 보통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최장 내 피부에 잘 맞으시면 3시간 정도 붙이고 있는 팩으로 하시면 정말 효과 확실히 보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보통 편평 사마귀 같은 것도 2주 정도면 네, 서서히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뽑힌다고 해요. 그 정도로 율무가루가 초강력하다고 하니까요. 거기에다가 베이킹소다까지 넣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더 초강력한 효과 보실 수 있고요. 저는 이대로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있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. 나중에는 이걸 다 떼내시고 세안을 하셔도 되고 떼내시고 살짝 닦아내시고 주무셔도 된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